마태복음 이십 장 십 절부터 십오 절. 포도원 주인의 마음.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예수님은 천국을 포도원 주인이 자기 포도원에서 일한 일꾼들에게 수고한 삯을 주는 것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포도원 주인은 포도원에서 일할 일꾼을 부르러 거리로 나갔습니다. 일을 시작하기 전에 일꾼 한 사람을 불렀습니다. 그에게 하루 품삯인 일 데나리온을 주기로 했습니다. 오전 아홉 시에도 한 사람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 사람에게도 일 데나리온을 주기로 했습니다. 오후 세 시에 또 한 사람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일을 마치기 한 시간 전에도 한 사람을 데리고 왔습니다. 일을 마치고 품삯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한 시간 일한 사람에게 하루 품삯인 일 데나리온을 주었습니다. 그것을 본 먼저 온 사람들은 자신들은 더 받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주인은 먼저 온 사람에게도 일 데나리온을 주었습니다. 먼저 온 사람들이 항의를 했습니다. 일한 시간이 다른데 모두에게 일 데나리온을 주면 어떻게 하느냐고 했습니다. 불공평하다는 것입니다. 주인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잘못한 것이 없다. 잘못한 것이 있다면 일을 조금 한 사람에게도 하루 품삯을 준 것밖에 없다. 먼저 온 사람에게는 오늘 품삯은 일 데나리온이라고 미리 말하지 않느냐. 나는 잘못하지 않았다. 내가 착한 마음을 가진 나를 너희가 악하다고 지금 하는 것이냐. 포도원 주인은 잘못이 없습니다. 먼저 온 사람들은 받을 것을 받았습니다. 나중에 온 사람이 사실상 더 받은 것이고 주인에게 은혜를 입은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주인이 모든 일꾼들에게 품삯을 다 준 것처럼 나중되고 부족한 자들에게 다른 이들과 똑같이 대우해주고 싶어 하십니다. 구원도 오래 믿은 자만 얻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과 은혜와 긍휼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